삼성전자는 지난해 11조 5천억 원 규모의 영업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글로벌 반도체 경기 불황으로 대규모 적자를 낸 건데 그 여파로 올해 법인세를 한 푼도 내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전자가 법인세를 공제받는 건 창사 초기 이후 50여 년 만에 처음입니다. 지난해 4조 원대 적자를 낸 SK하이닉스 역시 올해 법인세를 0원으로 신고했습니다. 두 기업은 국내 법인세 비중 1, 2위인데 그 여파에 정부 세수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앞서 정부는 올해 걷힐 법인세가 77조 원대로 지난해 예산보다 26% 줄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소득세와 부가세보다 감소폭이 훨씬 큽니다. 하지만 지난해 코스피 상장사 실적이 1년 전보다 크게 줄면서 이마저도 지키기 어려워졌습니다.
근로자들한테 근로소득세 증세할 수도 없는 거고 물가가 지금 이렇게 들썩들썩하는데 부가세 올릴 수도 없는 거고 국채를 발행한다라고 하면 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특히 윤석열 정부 첫 해 국회를 통과한 법인세율 1%포인트 인하 효과가 올해부터 반영되는 데다 올해 종료될 걸로 보였던 유류세 인하 조치까지 연장돼 세수 쇼크는 올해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JTBC 오원석입니다.